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도 별빛 페스타 기획총괄팀장을 맡았던 백시현이라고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별빛 페스타 기획총괄팀 최종 활동 보고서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로는 별빛 페스타의 소개, 기획총괄팀 소개 및 역할, 기획총괄팀의 가장 중요한 활동이었던 상인회 컨택, 시민봉사단 각 팀의 부스 참여, 부스 진행과 이벤트, 별빛 페스타의 의미 있던 점과 아쉬운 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올해 열린 별빛 페스타 축제는 한신대학교 앞 상가거리 한신 꿈꾸는 대로의 활성화를 위한 축제입니다. 이 축제는 다른 축제와 다르게 학생, 상인, 지역 주민이 함께하여 해마다 새로운 테마로 다양한 즐길거리를 제공합니다. 올해 별빛 페스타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일까지 이틀 동안 열한 시부터 십칠 시까지 한신대학교 교내 한신공원 앞에서 진행하였습니다. 행사 총괄은 학생복지팀이었으며 비서팀, 시설자산팀, 브랜드 홍보팀, 이러닝센터 등이 협조해주셨고 미영가공 경영학과 학생 및 교수님들이 참여하셨습니다. 이제 기획총괄팀의 소개 및 역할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획총괄팀은 축제 컨셉, 축제 장소, 행사 시간 결정, 푸드트럭 유무 등 축제의 전반적인 진행을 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기획총괄팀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었던 상인회와 협력을 하여 상인회 부스 진행을 결정하였고, 상가의 특가 상품에 대한 쿠폰을 만들어 live commerce를 통해 판매하는 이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이벤트팀, 홍보팀, 셀러팀 등 각 팀의 준비 상황을 체크하고 일정을 조율하여 관리하였습니다. 이 축제를 위하여 학교 본부의 지원을 회의를 통해 결정하였고, 브랜드 홍보팀의 한우리 행사 참여, 시설자산팀의 차량 통제 및 부스 설치, 이러닝센터의 live commerce 촬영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학교 본부의 브랜드 홍보팀뿐만 아니라 국제교류원, 대학 일자리센터, 평생교육원과 컨택하여 부스 및 이벤트를 결정하였습니다. 기타로 저녁 이벤트 진행, 공결 대상자 처리, 운영진 장학금 배분 등까지 정리하여 축제에서 기획총괄팀이 해야 할 역할을 하였습니다. 기획총괄팀이 맡은 역할 중에 가장 중요하고 신경 썼던 것은 상인회와의 컨택이었습니다. 한신대학교 앞 상가거리의 활성화가 이 축제의 중요한 의미이기 때문에 상인회와의 컨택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상인회와의 첫 번째 회의는 상인회 축제 부스에서 가게 제품을 그대로 판매하실 것인지 혹은 학생과의 콜라 제품을 판매하실 것인지 두 방법을 제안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상의 이유로 가게 제품을 그대로 판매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축제 점포 수요조사, 상인회에서 할인 쿠폰을 얼마나 협조 가능하신지를 조사하였습니다. 두 번째 회의에서는 상인회의 축제 부스 판매 메뉴 확정, 상인회 할인 쿠폰 결정, live commerce 관련 행사의 결정 등 축제의 전반적인 내용을 결정하였습니다. 축제가 시작되어 진행을 할 때 상인회 축제 부스 안내를 하였으며 저희 팀은 상인회를 중점적으로 관리하였습니다. 그리고 축제가 마무리되었을 때 상인회의 부스 정리와 잘 마무리되었는지를 확인하였습니다. 기획총괄팀은 따로 저녁 이벤트 또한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모든 상인회 가게에 저녁 이벤트 내용을 전달하고 이벤트에 필요한 물품을 전달, 행사 후 수거를 하였습니다. 기획총괄팀이 축제를 기획할 때 많은 학교의 많은 팀이 협조해 주셨습니다. 먼저 시민봉사자들이 축제를 도와주시기로 하셔서 담당인 평생교육원과 컨택을 하여 시민봉사자들과 함께 축제 부스를 진행하였습니다. 지역 시민분들과 축제 부스를 진행하여 색다르고 좋은 기억, 경험이었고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국제교류원입니다. 국제교류원과 컨택하여 유학생 또한 축제에 참여하였습니다. 유학생도 축제에 참여하여 다른 나라의 음식을 축제 부스를 통해 접할 수 있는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한우리는 특히 많이 교류하여 축제를 도와준 팀입니다. 한우리 축제 부스뿐만 아니라 축제 운영 회의에도 참여하여 한우리 계정을 통해 축제를 홍보하여 함께 준비를 많이 하였습니다. 대학 일자리 센터는 축제 부스를 통해 학생들의 진로에 대해 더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도록 하여 학교의 많은 팀들과 컨택하여 축제를 준비하였습니다. 드디어 고대하던 축제가 시작되었을 때 기획총괄팀은 이벤트 부스 진행과 저녁 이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운영진에서 진행하는 이벤트 부스를 진행하며 축제에 참여하는 사람들과 교류하였고 축제가 잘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또한 저녁 이벤트로 영수증 인증 이벤트를 진행하여 축제 후에도 학생들이 상가 거리로 많이 찾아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축제를 모두 진행하고 아쉬웠던 점이 딱 네 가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정해진 시간 내 촉박하게 준비하게 되어 미흡한 부분이 생겼는데 시간 여유가 있었다면 더욱 완성도 있는 축제를 기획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기획총괄팀 인원이 네 명으로 제한되어 있다 보니 다른 팀보다 인원이 적어 기획총괄팀이 맡은 역할을 분담하지 못하였고 모든 역할에 모두가 참여해야 했기에 일정 조율이 어려웠던 게 아쉬웠습니다. 세 번째는 운영 부스의 인원이 부족하여 당일 인원을 급하게 배정해야 해서 진행에 미흡한 점이 있어 운영 부스 담당 인원을 미리 잘 조율하여 배정했어야 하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저녁 영수증 이벤트의 참여율이 생각보다 저조하여 홍보를 적극적으로 했어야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기획총괄팀은 이런 아쉬운 점이 있었지만 축제는 잘 마무리된 것 같아 그래도 만족하였습니다. 이런 아쉬웠던 점이 있었다 해도 별빛 페스타는 많은 의미가 있었습니다. 먼저 학생으로서는 축제를 직접 기획하고 총괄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으며 다양한 학생들, 교수님들과 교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그리고 학생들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과 함께 축제를 즐길 수 있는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기억에 남는 것은 유치원생 여러 명이 바람개비를 만들고 돌리며 가는 것을 보며 뿌듯했습니다. 축제를 진행하는 운영팀으로서는 한신대 상가거리와 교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으며 축제를 매년 지속한다면 상가거리가 활성화될 수 있다는 지속 가능성을 제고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상가거리와 다양한 이벤트 진행되도록 교류를 하는 것도 한신대 상가거리의 활성화를 위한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별빛 페스타가 이렇게 매년 진행하게 된다면 상가거리가 활성화되는 좋은 영향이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기획총괄팀 팀장을 맡았던 백시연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